안녕하십니까 시청자 여러분, 해주부티비입니다. 오늘은 양자컴퓨터 주식 탑 사, 탑 오가 본격적으로 급등하는 이유 IONQ, QTUM을 포함해서 말씀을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ChatGPT의 분석에 따르면 현재 이천이십사 년도 십억 달러에 달하는 시장 규모를 가진 양자 컴퓨터가 향후 연평균 삼십 퍼센트 성장해서 이천삼십사 년까지 백조 이상의 시장으로 확장될 것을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현재 시장보다 엄청난 규모의 시장이 열릴 것이다 라고 얘기를 하고 있는데, 이 정도 규모의 시장 성장세라면 우리가 지금 투자해서 십 배 이상 그런 수익률을 기대할 수 있는 시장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주요 활용 분야는 뭐 지금은 연구 보안, 암호화, 최적화 문제 이런 쪽이지만 앞으로 시간이 지나면 인공지능에다가 바로 결합이 된다. 인공지능 플러스 양자 컴퓨터가 필수적인 시대가 온다라는 것을 말씀을 드리고요. 주요 플레이어들은 뭐 구글, 아이비엠, 리게티 같은 컴퓨터들이 있다라는 점을 강조를 드립니다. 현재 사람이 부족하죠. 전문가가 너무나 부족한 시점이지만 앞으로 양자 컴퓨터 시장이 본격적으로 개화된다라면은 대학하고 산업교육 프로그램들이 더욱더 활성화될 것이다 라고 얘기를 하고 있고, 가장 중요한 기술적 과제는 오류율의 극복이다 라는 것을 강조를 드립니다. 또한 앞으로 기업들 간의 인수합병 그런 것들이 굉장히 많이 일어날 것이다 라는 것도 강조를 드립니다. 하드웨어 기업 열 개 정도를 이제 추천을 해주더라고요. 인공지능 챗지피티에서 저보다 많은 지식을 갖고 있겠죠? 저보다 많은 정보를 가지고 있겠죠? 그래서 얘가 추천해주는 이 기업들은 이제 반드시, 어, 투자를 하셔야 된다라고 추천을 드리는데, 뭐 인텔이나 마이크로소프트, 아이비엠, 구글 이런 애들은 대기업이죠. 그래서 성장률은 낮다. 그 대신 IONQ, 리게티, 디웨이브는 중소형 기업들이죠. 성장률은 높다. 이런 식으로 접근을 해주셔서 이거를 비율을 딱 적절하게 최적화 비율을 만들어서 투자를 하시게 된다라면은 많은 수익률을 남기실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이 됩니다. 그 다음에 소프트웨어 기업 열 개를 또 물어봤어요. 그랬더니 또 마이크로소프트가 나옵니다. 그래서 마이크로소프트는 아무래도 소프트웨어, 하드웨어 둘 다 들어가기 때문에 많이 집중을 해주셔야 될 것 같다 생각을 드리고, 자파타는 상장 폐지가 됐죠. 그래서 리스크가 있습니다. 양자 컴퓨터가 어떤 기업들은 상장 폐지가 빨리빨리 돼버리니까 너무 몰빵하실 수가 없다. 그래서 굉장히 신중해야 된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다음으로는 이제 퀀티넘이 있어요. 퀀티넘 좀 생각해 보면 좋을 것 같다라는 점. 그다음 아마존 웹 서비스, 리게티 컴퓨팅, 그리고 중국 같은 경우는 좀 저는 좀 투자를 안 하는 그런 쪽으로 갑니다. 그래서 이런 쪽을 이렇게 보시면 좋지 않을까. 퀀티넘 소프트웨어.
강조드립니다. 오늘은 이제 제가 좋아하는 top 오 어, 양자 컴퓨터 주식들에 대해서 말씀을 드릴 텐데, IONQ의 주식이 또 삼십이 달러를 찍어버렸죠. 그래서 이제 뭐 엄청난 시가총액, 사상 최고의 시가총액을 기록을 하고 있는데, 지금 현 상태에서도 이제 열 배 이상을 볼 수 있는 하드웨어 기업이 될 수 있을까에 대해서 또 말씀을 드려보도록 하겠고, 어디까지 오를 수 있을까에 대해서도 또 한번 말씀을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시가총액 십 조를 이제 거의 다 달성해 나가는데, 십 조까지 갔으면은 지금 대비해서도 한 삼십 퍼센트 이상의 상승 여력이 남아있다라는 점을 먼저 말씀을 드립니다. 최근에 발표되었던 가장 좋았던 소식이 엔비디아와 쿠다 퀀텀 하이브리드 양자 컴퓨팅에 관련된 소식이었죠. 그래서 화학 어플리케이션에다가 인간 단백질의 구조 분석 이런 쪽에다가 양자 컴퓨터를 운영하는 그런 부분에서 뛰어난 성능을 보여주었다라고 얘기를 했고, IONQ의 프로텍 컴퓨터와 엔비디아의 텐서 코어 지피유의 조합 하이브리드 양자 컴퓨터를 이제 시연을 했습니다. 이런 점이 AI 그리고 어, 분자 구조 분석 이런 쪽에 탁월함을 나타낼 수 있다는 것을 이번에 어, 시연에서 보여주었다고 생각을 하고 있고요. IONQ는 양자 컴퓨터 중에서 가장 뛰어나다라고 평가받는 이유가 바로 정확도에 있습니다. 구십구 점 구 퍼센트의 정확도를 보여준다. 이번에 한국에서 만든 컴퓨터는 뭐 팔십오 퍼센트 정도 광학 방식의 정확도를 보여준다고 하는데, 팔십오 퍼센트면 이걸 쓸 수가 없을 거라고 생각해요. 저는 구십구 점 구 퍼센트도 물론 쓸 수가 없죠. 왜냐하면 양, 컴퓨터는 항상 백 퍼센트 정확해야 됩니다. 근데 이제 어쨌든 간에 팔십오 퍼센트보다는 구십구 점 구구구구구 퍼센트가 좋겠죠. 근데 IONQ는 구십구 점 구구구구 퍼센트가 지금 나오고 있다. 그래서 매우 정밀하고 정확한 이온 트랩 방식의 양자 컴퓨터를 개발하고 있고, room temperature가 가능하고 그 다음에 확장 가능한 아키텍처로 가고 있다. 그리고 현재 육십사 큐비트 양자 우위 달성하기 직전이기 때문에 이 IONQ의 새로운 칩이 출시되었을 때 시가총액이 어디까지 올라갈지는 이제 또 상상할 수가 없다라는 점을 강조를 드리고 싶고요. 매출 자체가 천이백사십만 달러를 이제 나오게 되면서 굉장히 높은 매출을 보여주고 있고, 매출 총이익도 오십 퍼센트 이상 됨으로써 이제 선두 기업으로서 어느 정도 좋은 매출을 보여주고 있다는 것이 이 IONQ 투자의 가장 큰 포인트라는 점을 강조를 드립니다. 그리고 기관 투자자들도 굉장히 많이 투자를 하고 있고, 뭐 뱅가드, 블랙록 같은 회사들을 모건 스탠리에서 투자를 하고 있죠. 그래서 아마 이 사람들도 어떤 전략을 가지고 투자를 할 텐데 지분을 바꾸지 않았다라는 것은 앞으로도 장기 투자에 나갈 가능성이 크다라는 것을 저는 보여준다라고 보고 있고, 어, 이번에 육십사 큐비트 칩이 이제 곧 이천이십오 년도쯤에 출시를 하게 될 텐데, 그게 일 분기에 출시가 될지 이 분기에 출시가 될지 이제 모르죠.
빠른 시일 내에 육십사 큐비트짜리 칩이 나오게 된다라면은 이제 시가총액이 엄청나게 튀어오를 수가 있다라고 보고 있고, 십 조까지도 올라갈 수 있다라고 봅니다. 그래서 목표하는 어, 금액을 현재 삼십 퍼센트 이상까지 더 보시면 좋을 것 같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사십 달러까지는 이렇게 올라주지 않겠는가라고 이렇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현재 급등의 원인이 양자 컴퓨터 성능의 개선 이런 부분에 있기 때문에 지속적인 성능 개선만 이루어진다라면은 비록 이제 매출이 여전히 좀 낮게 유지된더라도 성장성을 바탕으로 한 그런 valuation이 이제 먹여질 거라고 생각하고 사십 달러까지는 가지 않겠는가라고 말씀을 드립니다. 다음으로는 큐씨아이 퀀텀 컴퓨팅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는데요. 또 주식이 올랐더라고요. 그래서 유상증자를 통해서, 유상증자나 공모 같은 것을 통해서 주식을 발행했음에도 불구하고 그 다음날 바로 오른 이유는 무엇인가에 대해서, 그리고 양자 컴퓨터의 어떤 광학 방식은 어떤 가능성을 가지고 있는가 말씀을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시가총액은 현재 오천억 정도 되는 기업이죠. Photonic Integrated Circuit 피아이씨 마켓의 전망이 뭐 십오 점 일 조에서 연간 성장률이 이십 점 오 퍼센트 된다라고 말씀을 드렸고, 이거는 이제 신소재를 기반으로 한 광학 반도체이기 때문에 어, 이런 기술에 대해서도 미래에 많은 어, 주목을 받을 수 있다라고 강조를 드리고, 성장률이 굉장히 높기 때문에 이 기업에 대해서도 주목하실 필요가 있다. 그리고 이런 신소재를 바탕으로 파운드리를 가지고 있다는 것 자체가 이제 이 기업에 많은 점수를 줄 수 있다라고 저는 평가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얘는 정말 신기술이고 어떻게 될지 모르죠. 망해버릴 수도 있는 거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양자 컴퓨터의 기술의 한 분야에서 굉장히 집중을 받고 있기 때문에 그러한 점에서는 이제 주의 깊게 보셔야 된다라는 점을 강조드립니다. 사용될 수 있는 분야가 굉장히 많죠. 그래서 산업의 전 분야, 뭐 헬스케어부터 분자 모델링까지 다 이제 사용이 가능하다. 이게 왜 중요한가? 아까 말씀드렸듯이 AI와 양자 컴퓨터의 결합이 이제 이루어진다라고 말씀을 드렸죠. 그래서 뭐 자율주행 기술, 테슬라 같은 기업들, 이런, 이런 그런 기술을 연구하는 기업들이 양자 컴퓨터에 관심을 갖기 위해서는 이런 어플리케이션 구현이 굉장히 필수적인데, 그런 어플리케이션을 개발할 수 있는 방, 있는 그런 기업이 앞으로도 저는 계속 주목을 받을 거라고 생각하고 있고, 광학 방식이 막 정확도가 엄청나게 높다라는 그런 이야기는 이렇게 하지 않고 있지만, 만천 큐비트 이상의 이런 광학 방식 컴퓨터를 디랙 쓰리라는 컴퓨팅을 이렇게 출시를 했고, 이런 것을 통해서 다양한 어플리케이션을 실행할 수가 있다라는 점은 긍정적으로 평가할 수 있는 부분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이런 것을 통해서 어, 최적화, 최적화 문제에 이제 사용할 수 있다. 그리고 하이브리드 컴퓨팅 방식으로 지피유와 씨피유 같은 기존의 컴퓨터와 결합 사용될 수 있다는 것도 주목하실 수가 있다. 오십 와트 이상의 소비 전력도 낮은 것도 이제 강조를 드렸었습니다.
그래서 이런 AI empowering 이렇게 할 수 있는 에이아이와 같이 갈 수 있는 양자 컴퓨터에 대한 시장의 관심이 날로 날로 높아지는 가운데 이렇게 실제적으로 제약, 제약 개발, 날씨 예측, 그다음 금융 분석, 자율주행 차량에 그리고 라이다에 이렇게 들어갈 수 있도록 오십 와트 이하로, 오십 와트 이하로 해야 전기차에다가 넣을 수가 있죠. 뭐 일 킬로와트씩 이렇게 들어가 버리면은 전기차 배터리를 다 갉아먹어 버리니까. 그래서 이런 최적화된 어플리케이션 양자 컴퓨터를 개발할 수 있는 기업들이 몇 개가 안 되는데 이런 정도의 사이즈로 이제 만든다 라고 봤을 때는 미래 시장 가치로서는 굉장히 높게 평가를 해줘야 되는 기업이 아닌가라고 이제 말씀을 드립니다. 그래서 portable power bank 사이즈라고 얘기를 하니까 자동차에다가 충분히 갖다 꽂을 수 있는 거죠. 자율주행 자동차에다가 꽂을 수가 있다. 그래서 이제 트레이닝 타임이나 이제 자체 어, 모바일 edge device, edge device 형태로 양자 컴퓨터를 만들어낼 수 있다라는 것을 봤을 때 굉장히 저는 이제 주목을 받을 거라고 보고 있고, 특별히 심층 신경망 neural network application 이야기를 자꾸 꺼내는 거 보니까 얘 기술이 실체가 있다라면은 테슬라 같은 기업과 이제 같이 갈 수가 있다라는 것도 이제 말씀을 드립니다. 그래서 자율주행 차량들이 굉장히 자율주행 기업들이 굉장히 관심을 가질 수가 있고 로봇 기업들도 관심을 가질 수가 있다. 실제적으로 비엠더블유가 이제 어 여기 Vehicle Sensor Placement Optimization에다가 이제 사용을 했고요. 여기에 비엠더블유는 지금 로봇을 이제 자기 공장 생산 라인에다가 넣어놨어요. 그래서 이 로봇과 그 양자 컴퓨터의 결합까지도 추후에 계속해서 이제 성능만 좋게 나온다면은 연구가 이루어지지 않겠는가라는 점도 강조를 드립니다. 그리고 여기도 뱅가드가 이 퍼센트 지분을 눌리고 블랙록이 많이 가지고 있는 상황 가운데 지분을 굉장히 기관 투자자들이 많이 갖고 있다는 사실이 아무래도 주식을 계속해서 올릴 수 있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하고 있고, 오스틴의 텍사스 대학교로부터 리튬 광자칩 파운드리에 대한 매수 주문을 받았다. 알에프 음향 마이크로 시스템 그룹의 연구 활동을 지원할 것이다 라고 얘기를 하면서 다양, 다양한 어플리케이션에 사용할 수 있도록 개발하는 동시에 계약, 대학 기관들로부터 이런 파운드리 형태 양자 컴퓨터를 공급함으로써 더 많은 사람들의 관심을 받고 또 뭐 연구 개발에 사용될 수 있게끔 그렇게 준비하는 모습을 갖고 있기 때문에 주식의 가격이 또 많이 올라가지 않을까 생각을 합니다. 현재에서도 한 팔 점 오 달러까지 올라갈 수 있고 이백 퍼센트까지 이제 더 오를 수 있다. 현재 가격에서 그렇게 저는 생각을 하는데요. 뭐 우리가 장기적으로 투자를 하는 것이기 때문에 이제 오천억 시가총액을 이제 뭐 일천억까지 왔다 갔다, 나중에 뭐 엄청난 반토막을 나고 뭐 상장 폐지 얘기까지 나올 때까지 나오는 것까지 우리가 최악까지 견디면서 추-, 투자를 하는 것인데, 지금 주식의 가격이 일단 많이 오르고 있기 때문에 좀 스-, 많이 사기에는 부담스러울 수도 있습니다. 근데 정말 최장기적으로 봤을 투자를 한다라고 생각했을 때는 뭐 주식이 폭락할 때까지 기다렸다가 매수하는 방법도 있겠지만, 또 뭐 지금 시점에서 사도 한 열 배 이상, 적어도 백 배 이상까지 올라갈 수 있는 기업이기 때문에 딱히 큰 상관은 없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뭐 조정이 온다, 여기까지 온다, 아니면 여기까지 온다라고 생각하시면은 더 기다려도 되지만, 현재 시점에서도 충분히 열 배, 백 배 이상 갈 수 있는 기업이다라는 사실을 강조를 드리고 싶고, 많이 올랐음에도 불구하고 또 투자할 수 있는 메리트가 굉장히 많은, 특별히 AI 쪽에 굉장히 많은 기업이라고 강조를 드릴 수 있겠습니다. 그리고 아직 전고점에 도달하지 못했죠. 전고점에도 도달하지 못한 가격이다 라는 것을 말씀을 드립니다. 다음으로는 디웨이브 시스템, 어, 열 배, 백 배까지 올라갈 수 있는 annealing 방식의 양자 컴퓨터 개발하는 기업에 대해서 말씀을 드릴 텐데요. 현재 주식이 계속 오르고 있더라고요. 또 올라가지고, 어, 십칠 점 구육 퍼센트가 올랐어요. 십칠 점 구육 퍼센트가 올라갔는데, 제가 봤을 때는 얘도 지금 전고점을 찍지를 못했거든요. 아직 전고점 십분의 일도 못 미치는 가격 가운데에 있다. 그래서 가격적 메리트 같은 경우는, 어, 큐씨아이랑 IONQ 대비해서 한참 오르지 못했기 때문에 굉장히 높은 기업이다라는 거를 강조를 드릴 수 있겠고, 이 친구가 오르지 못하는 이유가 아직은 저는 확실하게 이제 보지는 못하고 있고, annealing 방식이라는 것 때문에 오르지 못한다라고 이제 말씀드립니다. 그래서, 어, annealing 방식은 양자 컴퓨터 어플리케이션을 백 퍼센트 이제 수행을 할 수가 없죠. 국한적인 부분에서만 이제 사용이 되겠죠. 그래서 오천 큐비트짜리 annealing 방식이지만 이 양자 컴퓨터가 확실하게 인정받고 있지는 못하다라는 점을 말씀을 드리고, 신규 컴퓨터가 사천사백 개짜리가 나왔고 천이백짜리, 천이백 개의 큐비트가 더 개선이 돼서 앞으로 뭐 육천육백 개까지 이렇게 큐비트 컴퓨터를 출시를 하려고 하는데, 왜 이렇게 많은 숫자가 필요하고 그렇게 되는지, 그런 양자 컴퓨터가 필요한지에 대해서도 말씀을 드리자면, 여기 또한 AI 솔루션에다가 집중을 하고 있기 때문이다 라는 점을 강조를 드리고 싶습니다. 그래서 모든 양자 컴퓨터가 시작할 때부터 AI를 염두에 두고 좀 더 빠르고 에너지가 효율성이 높으며 모델 트레이닝이 가능한 양자 컴퓨터를 만들겠다라는 그런, 어, 계획을 갖고 있기 때문에 여기도 이제 앞으로는 시간이 지나면 지날수록 AI 어플리케이션에 대한 여러 가지 소식들이 나오게 되고 생성형 AI 관련된 어, 소식이 발표가 된다라면은 다시 한번 시장의 주목을 받으면서 주식의 가격이 올라갈 수 있다라는 것을 강조를 드리고 싶습니다. 최근에 뭐 주식의 그 기업의 매출 자체도 십일 점 사 퍼센트 성장을 했고요. 오십팔억에서 육십오억까지 어, 일단은 성장을 경험하고 있고, 그 다음에 부채도 많이 줄어들었고 증자 한 칠백오십억 정도 할 수 있는 그런 경제적 규모를 어느 정도 갖춘 상태이기 때문에 어, 좋은 기술적 개발 소식과 어플리케이션 소식만 잘 들려준다라면은 이 주식의 가격이 어느 한 순간에 많이 올라갈 수 있다라고 보고 있고, 아무래도 뭐 대형 기관 투자자들도 이 annealing 방식의 양자 컴퓨터에 대해서 또 좋게 평가하는 그런 부분들도 있기 때문에 이렇게 많은 주식을 최근 들어서 매수를 하고 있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디웨이브 같은 경우도 어, 십분의 일 수준까지 이렇게 주식의 가격이 좀 내려와 있는 상태이지만 전고점까지 가지 못하더라도 뭐 지금 수준에서 두 배 이상까지 칠십이 퍼센트 상승 여력이 남아있다라는 것을 이제 강조드리고 싶고요. 그래서 한 칠십 퍼센트 정도까지는 상승이 가능하지 않겠는가. 또 지금 AI와 양자 컴퓨터를 이제 더불어서 같이 보는 그런 기조가 형성되고 있기 때문에 조만간 많이 올라갈 수 있지 않을까 생각을 하고 있고, 매출도 좀 올랐기 때문에 그러한 부분이 이제 양자 컴퓨터 탑 사 기업으로서 앞으로도 주식의 가격이 계속 상승하는 원인이 되지 않을까라는 점을 강조를 드립니다. 다음으로는 리제티 컴퓨팅에 대해서, 여기는 초전도체 양자 컴퓨터 기업이고요. annealing 방식이 아닙니다. 그래서 양자 어플리케이션 다 구동이 가능하다. 그리고 여기도 이제 중소기업이죠. 중소기업으로 시가총액이 삼천억이 안 돼요. 삼천억이 안 되고 앞으로 열 배 이상 올라갈 수 있는 핵심적인 하드웨어 기업이 될 거라고 전망이 됩니다. 그래서 그러한 이유에 대해서 또 말씀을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도 이제 전에 말씀드렸듯이 뭐, 어, 칩 설계, 칩 설계 능력과 정확도 부분에서 굉장히 뛰어난 기업이다라는 점을 말씀을 드렸는데 구십구 점 오 퍼센트의 정확도를 가지고 있다. 정확도 자체가 조금 낮습니다. 그래서 삼백에서 삼천 큐비트까지 큐비트를 만들 수 있고 양자 어플리케이션 다 구동이, 구동이 가능함에도 불구하고 정확도가 좀 문제가 될 수가 있다. 정확도 개선은 이천이십오 년도쯤에 더 이제 나올 수 있을 거다라고 얘기를 하고 있죠. 그래서 구십구 점 구 퍼센트의 양자 칩은 다음에 이제 나오게 되는데, 현재는 구 큐비트까지가 이제 지금 된 상태고, 이제 시간이 지나고 이천이십오 년도가 됐을 때 구십구 점 구 퍼센트짜리가 더 많은 수를 가진 그런 칩이 나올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처음 시작할 때부터 다중칩을 설계를 고려하고 시작한 기업이기 때문에 이제 IONQ랑 비슷하게 또 이제 거의 대장주 역할을 할 수 있는 가능성이 크다라고 보고 있고, 그다음에 quantum 오에스, 그다음에 클라우드 플랫폼 진출까지 이렇게 생각을 하면서 이제 풀 스택으로 진출을 한다. 소프트웨어와 하드웨어를 두 개 다 이제 하고 있는 기업이기 때문에 소프트웨어, 퀀텀 클라우드 서비스를 가지고 있어서 또 양자 시장에서 굉장히 주목을 받을 수 있는 그런 기업이 될 것이다 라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intermodal, chip technology, 어, 그런 vertical signaling 이런 쪽으로 해서 기술적으로 굉장히 성장세가 가파를 수 있는 기업이 될 것이다 라는 점 강조를 드렸었고, 그다음에 미국 공군, 무디, 아마존 웹 서비스, 나사와 함께 어, 많은 부분에 협업을 하고 있다. 그리고 소프트웨어와 시스템 부분에 있어서 모든 쪽에서 어, 그 개발 툴, 개발자의 그런 소프트웨어 라이브러리를 벌써부터 하고 있다. 그래서 쿠다, 쿠다 라이브러리가 인공지능에서 굉장히 큰 역할을 하고 있잖아요. 양자 컴퓨터 시장에서는 퀀텀 소프트웨어 라이브러리가 앞으로 굉장히 어, 많은 역할을 할 것으로 보입니다. 그래서 이런 개발자 툴을 제공하는 기업들, IONQ, 리게티 어, 반드시 어, 집중하셔야 된다. 그래서 요거 두 개는 이제 저희가 굉장히 강력하게 추천드리는 기업들이다 라는 점까지도 강조를 드립니다. 매출이 조금 잘 안 나왔어요. 매출이 문제였다. 매출이 좀 떨어졌는데 이 부진한 매출만 해결이 된다면은 IONQ만큼 올라갈 수 있는 충분한 가능성이 있습니다. 근데 매출을 아, 이번에 떨궜더라. 그래서 매출만 잘 나왔으면 아, 여기도 분명히 급등하는 거였는데 생각만큼 잘 못 올라가고 있죠. 그래서 디웨이브 퀀텀하고 IONQ하고 많이 올라가고 있는데 얘는 매출 때문에 걸려있더라. 그 점이 좀 굉장히 아쉽다라는 것을 말씀을 드립니다. 하지만 기관 투자자들은 이제 계속해서 지분을 늘려가고 있었다. 목표가는 백 퍼센트 상승 여력이 있는데 이천이십오 년도 일 분기 매출에 제가 이제 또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얘가 좀 잘 나오고 아니면 사 분기 때 매출이 확실하게 잘 나오게 된다라면은 바로 따라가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됩니다. 현재는 좀 아쉬운 부진한 매출을 보여주고 있다. 그래서 매출 문제만 해결되면, 매출 문제가 해결되면은 이제 IONQ와 같이 급등에 어, 아주 주역이 될 것이다. 급등 에너지를 받아갈 것이다 라고 보고 있고, 소프트웨어 그리고 하드웨어 두 개 다 하는 기업으로서 집중해 주셔야 된다. 시가총액 이조. 아, 이조는 정말 저는 충분히 할 수 있다 생각합니다. 여기에 기술력 부분이나 또 양자 컴퓨터 시장에서 어느 정도 시장을 먹을 수 있다라고 보기 때문에 이조 이상까지는 충분히 가고, 현재 주식에서 열 배까지 이제 올라갈 수 있는 십사 달러까지는 올라갈 수 있는 그런 기업이 될 것이다 라는 점을 말씀을 드립니다. 마지막으로 이 모든 하드웨어 소프트웨어를 동시에 투자할 수 있는 이티에프에 대해서 추천을 드리고 영상을 마치겠습니다. Defiance Quantum 이티에프, 큐티유엠이라는 이티에프인데요. 요거는 양자 컴퓨터 기업에다가 분산 투자하는 그런 이티에프고요. 대형주와 앞에서 말씀드렸던 소형주들을 결합한 형태로 투자를 할 수 있게 해주는 이티에프입니다. 그래서 어떤 곳에 투자를 했더니, 봤더니만 IONQ의 오 퍼센트, 마이크로스트래티지의 삼 점 칠삼 퍼센트, 디웨이브 퀀텀의 이 점 팔 퍼센트, 리게티의 이 퍼센트, 코히어런트 그룹 코퍼 이쪽에다가 이 점 영, 이 점 오 퍼센트, 이 점 영오 퍼센트, 그 다음에 아이비엠의 일 점 칠 퍼센트 이렇게 추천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말브레, 마벨, 마블 테크놀로지 이런 쪽에다 일 점 칠삼 퍼센트. 그래서 IONQ는 중소형 대장주죠. 중소형 대장주인데 여기에 오 퍼센트를 넣어서, 넣어서 좀 공격적인 거. 마이크로스트래티지는 비트코인, 비트코인 플러스 AI 클라우드 기업입니다. 그래서 조금 아쉽죠. 아, 이거 말고 마이크로소프트나 엔비디아를 넣었으면 어떻을까 라는 점을 좀 강조드리는데, 하여튼간에 저걸 넣어놨어요. 그래서 근데 비트코인이 요즘 오르잖아요. 그래서 비트코인으로 대박을 치고 있어서 여기가 또 좀 많이 올라갔더라고요. 그래서 여기는 넣었었고, 디웨이브 양자 컴퓨터 기업이고, 요거는 광학 반도체 설계 기업이고, 아이비엠은 이제 또 양자 컴퓨터 기업이죠. 그래서 시가총액 굵직굵직한 애들을 넣고 소형주를 섞어서 안정적으로, 어, 양자 컴퓨터에 투자할 수 있게끔 만들어 놓은 이티에프다. 그래서 내가 조금 걱정이 된다. 양자 컴퓨터가 솔직히 망할 수, 망할 기업들이 많아요. 망할 기업들이 많고요. 인수합병이 굉장히 많이 일어날 겁니다. 아까 ChatGPT도 얘기를 했죠. 인수합병이 이렇게 생기면서 굵직굵직한 대기업끼리도 인수합병을 할 수 있고요. 아니면 소형 기업들이 대기업에 흡수가 될 수도 있습니다. 이제 미래는 어떻게 될지 아무도 모르는 것이죠. 그래서 그러한 부분들이 걱정이 되기 때문에 우리가 대형주 아이비엠, 엔비디아, 마이크로소프트를 투자하는 동시에 이 소형주 IONQ, 디에이브이, 리게티 이런 기업들을 투자하기를 원한다는 겁니다. 그래서 이러한 QTUM 이티에프를 포함 사신다면은 어느 정도 불확실성에 대한 안정성을 제공하지 않을까, 그렇게 저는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어, 우리는 양자 컴퓨터 탑사가 본격적으로 이제 지금 급등을 하고 있는데, 이런 급등의 이면에는 AI 시대, AI 시대가 개화하면서 양자 컴퓨터에 대한 이목이 쏠리고 있기 때문이다라는 점을 강조를 드리고 싶고요. 실제로 양자 컴퓨터의 성능이 성용, 상용화에 가까울 정도로 빠르게 개선이 되고 있습니다. 그런 개선에는 뭐 정확도 개선, 그리고 성능 개선, 빠르기 스피드 개선이 이제 여러 기업들에서 동시다발적으로 일어나고 있기 때문이다라는 점을 강조를 드리고, 우리는 이러한 시작의 단계에서 어떤 기업에 얼마만큼의 돈을 얼마의 시간 동안 투자할 것인가에 대해서 전략적으로 어, 판단을 해야 될 필요성이 있다라고 강조를 드리고요. 수익률을 이제 저는 한 열 배를 보고 있습니다. 열 배 정도를 양자 컴퓨터에서 뽑아내고 싶다. 그래서 그러한 관점으로 이제 접근했으면은 이천이십오 년도가 어, 정말 본격적으로 상승이 시작되는 한 해가 될 수 있다라는 점을 강조를 드리고 싶고, 또 이천이십팔 년도까지 장기적으로 우리가 주식을 모으기 위해서 이번 한 해 노력을 해야겠다라는 점을 또 말씀을 드립니다. 그래서 조정이 올지는 아무도 확신할 수 없는 상황이지만은 마음을 느긋하게 먹고 계속해서 저와 함께 해주신다라면은 좋은 투자 성과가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이상 해주부티비였고요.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립니다.